GPA가 91, 93도 충분히 다 합격을 합니다. 이화여대 약대에 합격하기 위해서 영어가 꼭 만점이어야 된다. 실제 아닙니다. 김영편입을 제외하고는 어느 곳에도 없습니다. 노용관과 함께라면 시험장에서 처음 본 문제는 나오지 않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생물 베스트 솔루션 저 김영편입의 노용관입니다. 스포츠에서 좋은 감독은 전부 선수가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잘했다고 보기보다는 좋은 수험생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칭찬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15년 동안에 많은 수험생들에게 감사하고 같이 해줬던 우리 수험생들이 머릿속에 고마울 따름입니다. 편입시험이 훨씬 더 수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수험생들을 보았는데 수능과 같은 케이스는 IQ 테스트식의 문제가 나옵니다. 수능은 공부를 한다고 해서 점수가 막 오르거나 높아지질 않습니다. 근데 편입은 단순 지식형 문제들이기 때문에 내가 공부를 했으면 그만큼의 점수가 나옵니다. 또 학교마다 전부 다 정형화가 돼 있습니다. 정형화. 편입시험 문제는 정형화 틀이 있기 때문에 그 틀에 맞춰서 공부만 한다면 누구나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교별로 지금 현재 뽑는 전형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 의치한약 수에 지금 현재 합격하기 위해서는 나에게 맞는 전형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경희대학교에 합격한다, 뭐 무조건 GPA가 99다, GPA가 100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GPA가 91, 93도 충분히 다 합격을 합니다. 이화여대 약대에 합격하기 위해서 영어가 꼭 만점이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실제 아닙니다. 작년에 김영편입에 있었던 제가 서류를 봐준 수험생 중에 영어가 지금 970점이고 GPA도 91점인 우리 여자 수험생이 이화여대 약대에 합격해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듯 천차만별이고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또 중요한 것은 올해 여러분이 볼 때 그 입시 날짜가 겹치느냐 안 겹치느냐가 제일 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영편입학원 같은 데서 컨설팅 받으시고 자기에게 맞는 전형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경희대 약대와 같은 케이스는 생물시험을 3개 틀린 수험생도 합격을 했습니다. 중앙대 약대도 생물시험 5개 틀려도 합격을 했습니다. 심지어 원광대 의대 같은 케이스는 생물을 10개 틀려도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충북대 의과대학도 생물 5개 틀린 수험생도 합격을 했습니다. 그게 무엇을 말해주는 거냐면 정형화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해마다 커트라인이 다르고 그 해마다 난이도가 다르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완벽한 실력이 갖추어져야 된다. 면접이라는 요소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기에게 필요한 것, 그 다음에 학교에서 바라는 것 하나씩 철두철미하게 준비를 하면 된다. 이렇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편입에 합격하려면 완벽한 스펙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김영편입에 나와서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에서 입시 설명회를 한 적이 한 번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에서 발표를 할 때는 지필고사가 가장 중요하다. 지필고사 한 문제가 어떤 서류와 스펙보다도 가장 중요하다라고 직접 말씀을 주십니다. 학교에서 그 데이터를 직접 보여주셨는데 저는 그거 사진 찍은 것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필고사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이 영어 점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수험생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지필고사 한 문제 더 맞으려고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1년 안에 의치한약수 충분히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1년 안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전제 조건이 딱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본인이 누구냐가 중요합니다. 본인이 꾸준히 루틴대로 공부를 하느냐, 멈추면 다시 뛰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누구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영어 점수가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 말입니다. 영어 점수가 970 이상이면 충분히 준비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꼭 990 맞아야 된다라고 강박관념 갖지 마시고 970이면 훌륭하니까 970 이상이면 됐다. 영어 점수가 준비가 돼야 됩니다. 세 번째는 김영편입에서 공부를 했느냐가 또 중요합니다. 저도 강사지만 학교에 나와 있었던 데이터가 김영편입을 제외하고는 어느 곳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 김영편입의 소중한 데이터를 저도 역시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김영편입의 수험생들에게만 풀어주기 때문에 정형화된 패턴이 있는데 말만 편입 강좌, 말만 편입 대비 이렇게 올려놓는다고 해서 편입 강좌가 아닙니다. 정확한 학교별 데이터를 갖고 있는 장소는 현재 김영편입밖에 없습니다. 저 역시 김영편입에 소속된 강사지만 그 데이터를 갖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함과 자부심을 느낍니다. 이 세 가지 요건만 충족이 된다면 여러분 충분히 1년 안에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전공생물 지식은 말뜻 그대로 지식형입니다. 그 사실을 보았느냐 보지 않았느냐가 차이를 줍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공부하면 누구나 풀 수 있는 게 전공 지식 생물형입니다. 저 사람의 이름이 어려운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제 이름이 노용관인데 노용관 이름이 어렵습니까? 아니죠. 익숙하지 않다가 정답입니다. 계속 보다 보면 그 이름이 너무나 익숙해집니다. 전공 지식 생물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보시면 저절로 내 이름처럼 익숙해집니다. 그럼 여러분 누구나 맞출 수 있는 게 전공 지식형이고, 추론형 시험은 생각하는 힘이 필요합니다. 마치 수능 생명과학과 똑같습니다. 수능 생명과학을 열심히 공부한다고 해서 IQ 테스트 문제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걸 바로 맞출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타고나야 되는 성향이 좀 있다는 얘기죠. 추론형 시험은 타고나야 하는 게 있고 전공 지식은 하면 누구나 맞출 수가 있습니다. 제가 김영편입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chunking이라는 방법인데, 교육학과를 다닐 때 오직 하나 chunking만 저는 기억이 제대로 남습니다. 어떻게 하면 애들을 더 잘 가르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애들에게 더 잘 전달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애들이 더 잘 기억하게 할 수 있는가, 그것만 고민을 했는데 거기서 얻은 방법이 chunking이었습니다. 제목으로 기억하라. 그리고 최근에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에 나온 기억하기 좋은 10가지 방법을 보았는데 거기에 1번이 chunking입니다. 제목으로 기억하면 누구나 지식형 내용들을 쉽게 기억할 수 있다. 그래서 저의 김영편입 모든 강좌는 제목을 띄워줍니다. 제목을 띄워주는 게 그게 chunking이라는 방법인데 그 chunking이라는 방법대로만 공부를 하시면 전공 지식형 생물 정도는 누구나 가볍게 풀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출은 저도 김영편입에 와서 모든 기출을 받아보고 놀랐습니다. 예전에 알고 있던 그 뜬구름 잡는 식의 편입의 지식형이 아니고 어떤 학교는 추론형 문제도 내는 학교가 있습니다. 어떤 학교는 단순 지식형만 계속 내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모든 학교가 천차만별입니다. 학교별로 다 다르다가 정답입니다. 그럼 기출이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학교별로 정형화가 되어 있습니다. 매년마다 비슷한 패턴으로 내고 있다는 얘기죠. 정말 편입 의치한약수 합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출의 확보입니다. 김영편입에서는 바로 작년, 재작년, 그전년도에 나왔던 문제들을 다 확보를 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큰 차이라고 하는 것을 강사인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문제를 계속 풀어주고 학교별 대비 특강을 해주고, 여러분이 이제 더 이상 말을 안 해도 기출이라는 건 정말 학교 합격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거 인정할 겁니다. 그러니까 김영편입에서 과학적 데이터를 바탕으로 유사 문제들을 계속 훈련시키고 학교별로 대비를 시켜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학교 합격하는데 정말로 수월하게 합격할 수 있도록 충분히 준비를 시킬 겁니다. 제목만 편입을 붙여놓는다고 해서 다 같은 편입 강좌가 아니고 과학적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 학교는 이거를 준비하면 되고 이 학교는 이렇게 준비하면 되고 저 학교는 이거 위주로 공부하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라고 확실한 로드맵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누구나 의치한약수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5년간 그 어떤 과목에 어떤 강사도 받지 못했던 노용관은 메타인지력 최고다. 노용관과 함께라면 시험장에서 처음 본 문제는 나오지 않는다. 그런 믿음을 수험생들한테 받았습니다. 편입 강좌라는 대비만 이렇게 편입 대비다 이런 말만 갖다 올려놓는다고 해서 대비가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모든 학교가 나오는 패턴이 다 다르고요. 여러분이 그 학교를 갈 때 KTX 타고 가야 됩니다. 학교 한번 갔다가 오는 게 정말로 큰일입니다. 근데 그 학교를 갈 때 완벽하게 효율적으로 준비를 하고 가야지, 말만 편입이라는 말 한마디만 있다고 해서 그냥 지금 현재 일반적인 걸 보고 가면 처음 보는 게 많이 나오는데 얼마나 여러분 마음이 허탈하겠습니까? 그래서 노용관은 김영편입에 있는 이 과학적 데이터와 언제나 그랬듯이 최선을 다하는 지금 현재 제 자세를 바탕으로 여러분이 어떤 학교에 가서 어떤 상황에서 시험 보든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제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해서 촬영할 것을 여러분한테 약속드립니다.